저희 레스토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메뉴가 있습니다. 아, 저는 페페로니 피자로 주세요. 알겠어요. 음. 고를 게 많이 없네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어머, 이거예요. 바로 웨이터, 저는 이 피자를 주세요. 피자는 잠시 후에 나올 거예요. 나도 그거 먹고 싶어. 넌 피페로니 시켰잖아. 여기 피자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메리, 우리 피자 바꿔 먹지 않을래? No. 내가 왜? 싫어. 하는 수 없이 내걸 먹어야겠네. 오케이. Okay. 우와, 이건 M&M스 그리고 오레 쿠키 곰젤리잖아. 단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건 못 참지. 난 초콜릿을 정말 좋아하는데. 어쨌든 초콜릿 피자 한 조각이라도 먹으면 좋겠는데. 조심하세요. <laughs> 초콜릿 피자, 이리 와. 뭐? 손 저리 안 치워. 손님들 좀 조심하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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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거라고 그게 왜네 거야? 나도 먹어볼래 네가 시켜 먹으면 되잖아 지금 이건 먹고 싶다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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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님들 저희 레스토랑에서 이런 행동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와? 여러분에게 벌칙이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을 위해 초콜릿 챌린지를 준비했어요 와 여기는 어디지? 와 여기 어떻게 왔지? 이게 뭐야? 맛있으면 좋겠는데 뭐야, 폭탄이야? 엎드려, 곧그 폭발해 고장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알았다 이것은 달콤한 폭탄이야 와, 맛있는데? 이건 바로 폭발적인 맛이야 와 멈출 수가 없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 나도 먹어보면 좋겠다 안 돼, 이건 다내 거야 어머, 이렇게 빨리 다 먹었어? 마지막 부분만 남았다 스톱워치를 처음 먹어보네 정말 맛있는데 모두들 언젠가 한번 먹어보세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저쪽에서 난다 저기 뭐가 있어? 이거 진짜 폭탄 아니겠지? 아니야 진짜 폭탄이야 아 살려줘 무슨 일이야 봐봐 안녕 여기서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구해줄게요 나에게 특별한 테이프가 있어요 이제 안전합니다 근데 이게 뭐죠? 얼마나 빨리 폭발할지 궁금해요. 잘 모르겠지만 서두를 필요가 있어요. 으흠, 내가 삼켜버릴까? 아니면 부셔버리던지. 내가 다 망친 것 같네. 내일은 여기까지야. 안녕. 와 저렇게 높이? 메리, 우리 이 폭탄 어쩔 거야. 당황하지 마. 나에게 계획이 있어. 바로 이거야. 메리, 이건 도움이 안 돼. 오케이. 그럼 이 닭은 당연히 아니지. 마음에 드는 게없네 이건 어때? 아니야, 빨리 치워. 넌참 재미 없어. 오, 찾았다. 이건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이걸로 전선을 끌게. 좋은 생각이야. 어, 전선이 너무 많은데 어떤 걸 끊어야 해? 파란 거 같아. 메리, 제발 네 생각이 맞길. 거의 다 됐어. 안돼 시간이 더 빨리 갔어 안돼아아어 아, 나는 초콜릿 범벅이 됐네 대박 나도 우리 중에 누가 초콜릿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길 거야 하나 하나 더 나도 지지 않을 거야 무승부 정말 대단했어 자 열어보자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이거 새 아이폰이잖아 음 나도 똑같아 이건 정말 최고의 선물인걸 우리 둘다 같은 아이폰인 건가 나도 몰라 그럼 내가 확인해 볼게 우와 손에도 잘 맞고 또 여기 앱도 많이 깔려 있어 근데 왜 작동을 안 하지 뭔가 좀 이상한데 어머 이건 초콜릿 아이폰이야 이런 건전에본 적이 없어 너무 맛있다 우와 네가 초콜릿이면 그럼 내건 진짜겠네. 굉장한데? 그럼 셀카를 먼저 몇장 찍어봐야지 그래, 좋은 생각이야 스마일 저리가, 네가 사진을 다 망치고 있잖아 이제 훨씬 낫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두고 보자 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살려주세요 어, 안 돼, 내 아이폰 쌤통이다 네가 나를 놀래킨 거였어? 이런, 내 초콜릿 아이폰 어디 갔어? 그래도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오, 안돼내새 휴대폰이 도대체 왜 이제 난더 이상 멋진 셀카를 찍을 수 없게 됐어 좋은 생각이 났어 메리 응, 왜? 나랑 휴대폰을 바꾸지 않을래? 정말? 나야 좋지 네 거는 나한테 주고 내네 거는 가져가 오, 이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부서졌잖아 채식가 나를 속였어 뭐? 게다가 내 초콜릿 아이폰을 먹고 있잖아 이리 내놔 이런 거래는 무효야 이런 조금밖에 안 남았네 어? 초콜릿 충전기? 이걸로 뭘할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 와 이제 나는 끝없이 이 아이폰을 먹을 수 있게 됐어 와 메리는 정말 좋겠다 조용히 불어해와 맛있다 혹시 나도 내 아이폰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시도는 해봐야지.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건 정말 나쁜 아이디어였어. 아, 네 헤어스타일 정말 멋진데? 너무 재밌었어. 내가 먼저 열게. 내가 좋아하는 긴더 서프라이즈야. 게다가 이렇게 많이. 대단해, 나도 마찬가지야 여섯 개나 된다고 뭐라고? 너도 똑같아? 누가 초콜릿이고 누가 진짜 계란이지? 만세, 정말 운 좋게도 내 거가 진짜야 빨리 닦아야지 벌써 먹어보고 싶어서 못 참겠는걸 음, 밀크 초콜릿 너무 좋아 어머, 안에는 에메 s 초콜릿도 있네 이렇게 하면 두 배로 맛있다고 와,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맞아 나도 내낀다 서프라이즈가 있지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어 이건 진짜 달걀이야 왜 하하하 쌤통이다 이건 말도 안돼 다음 달걀은 안 그러길 바래야지 보고보기 좀 겁나는데 어 안돼 여기도 달걀 노른자야 정말 싫어 이런 정말 최악이야 이건 정말 최악의 라운드야 난마음에 들어. 킨더 서프라이즈는 정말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거잖아. 달콤한 초콜릿에 안에는 언제나 놀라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와, 초코볼이야. 너무 좋아. 나도 진짜 킨더 서프라이즈 먹고 싶어. 한 개만이라도. 셋시, 나도 먹게 해줘. 안돼. 어떻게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른 사람에게 줄수 있어? 이건 내 거라고 첼시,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첼시를 좀 골라줘야겠어 이러면 첼시도 친구들끼리 나눠먹는 거라는 걸 알게 되겠지 다음엔 어떤 걸 먹을까? 바로 이거야 가만, 이 역겨운 맛은 뭐지? 왜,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다네 짓이었어? 예, 받아라 아 안돼 내 얼굴 다 흘러버렸어 네가 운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 우 정말 역겨워 나도 니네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 먹어야 돼 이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 요리 시간을 갖겠습니다 뭘또 생각한 거야 달걀 하나를 집어서. 달걀을 집어서 프라이팬에 깨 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든 달걀을 넣으면 맛있는 달걀 프라이가 된다고 음 맛있어 보이네 메리 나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안돼 이 프라이는 나만을 위한 거야 음 알았다 뭐 위험한 요리 기술 어 저렇게나 높이 좋은 생각이야 받아라 안돼. 너한텐 그게 더 어울려 내 달걀프라이를 다 망쳐버렸어 난더 이상 아무것도 요리하지 않을 거야 내가 시작할게 와, 내끝날도 세트네 멋지다 이번엔 나 와, 나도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코카콜라는 갈증에서의 최고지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알았다 이건 초콜릿 코카콜라야 맞아 초콜릿 너무 좋아 우와 대단한데 세상에 여기 에메넴즈도 있네 세상에 초콜릿 콜라랑 에메넴즈라니 정말 이상적인 조합이야 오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먹어볼까 아. 나다 젖었어. 나좀 도와줘. 노! No! 하하하. 코카콜라로 샤워하는 기분 어때? 하나도 안 웃기거든. Oops. 안 됐다. 코카콜라가 다 없어져서. 아싸. 그런데 프렌치프라이도 초콜릿일까? 맞아. 정말 판타스틱해. 초콜릿 프렌치프라이라니. 이런 건 아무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한꺼번에 다 먹을래. 정말 환상적이야. 언제까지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이 박시도 먹을 수 있는 거네. 지금 농담하는 거지? 먹어볼까? 오 이런 거짓말쟁이. 이거 못 먹는 거잖아. 이런 남프렌치 프라이도 코카콜라도 남지 않았어. 남은 슬퍼하지 마. 어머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너무 맛있다. 음. 정말 행운이야. 이건 골드바잖아. 이제 부자야. 정말 그러네. 잠깐, 내 골드바는 왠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혹시 이거 금이 아닌 건가? 초콜릿이네. 정말이면 나도 줘봐 먹어보게. 음. 안 돼. 내 초콜릿 바는 내가 다 먹을 거야. 너는 네 초콜릿이나 먹어. 맞아. 빨리 먹어야지. 오안돼 이건 진짜 금이야. 아무래도 이 금은 부러진 이빨을 고치는데 다 써야 될것 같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내가 이빨을 고칠 줄 알거든. 그러니까 직접 고쳐줄게. 이빨려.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안 하다니. 난 벌써 드릴 준비를 했어. 내가 잘할 테니 걱정 마. 그리고 네 골드바가 마침 도움이 될 거야. 빨리. 어때? 금 이빨 멋지지? 너무 멋지다. 좋은 생각이 있어. 하나 둘셋 하면 같이 여는 거야. 하지만 쳐다보진 않기. 자눈 감고 순진하게 내 수에 넘어갔네. 고추는 안 돼. 하나 둘셋 열어봐. 와 나는 초콜릿 고추야. 뭐야 난 진짜 고추네. 매운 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돼. 네가 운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하지만 나는 운이 좋아. <laughs> 빨리 맛있는 고추를 먹어야지. 이 초콜릿 생긴 것도 너무 맛있어 보여. 나는 초콜릿. 하지만 너는 고추. 난 정말 운이 좋아. 행운의 여자지. 만세. 혹시 나한테도 초콜릿 좀 줄래? 왜? 이 앞에 이렇게 맛있게 생긴 고추가 놓여있는데. 어서 먹어봐. 이건 아무래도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와. 이건 하나도 안 매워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 이상하다 만약 내가 초콜릿 고추란 말은 어 안돼 무슨 일이야 내 고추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 네 것이 진짜일까 봐 걱정돼 뭐라고 말도 안돼 아, 도와줘 살려줘 그래도 오늘은 내가 운이 좋았다 난 고추 때문에 타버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내가 그래 이건 불공평해 도와줘 아니면 다 타버릴 거야 부탁이야 불좀 꺼줘 그래 좋아 마침 옆에 물이 한잔 있네 받아 어때 좀 도움이 됐어? 오케이. 그런 것 같아 아니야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 또 탄다 이번엔 더 세게 잠깐만 기다려 금방 올게 너 기다리는 동안 내가 혼자 불다 끄겠다 이런 보통의 분무기로 지금 간다 널 위해서 특별히 우유를 한 양동이 모았어 안돼왜 그랬어 난 벌써 다 껐는데 이제 온통 우유 범벅이 됐잖아 바피? 이상한 선물이네 재밌다 누가 진짜이고 누가 초콜릿일까? 내 거는 진짜 확실해 벌써 이거로 놀고 있어 정말 재미있는데? 그럼 내 거가 초콜릿이란 말이네 그럼 빨리 먹어야지 아, 아파 이거 하나도 안 초콜릿이네 하하, 아, 네 바보 같은 얼굴을 봤어야 하는데 그럼 맛있는 건 어딨지? 초콜릿은 어디있어 이상하다 봐봐, 너도 파피스에 물음표가 있어 물음표? 그래, 여기 있어 너랑 같은 자리에 우리 이걸 한번 눌러볼까? 혹시 알아? 무슨 맛있는 게 나올지 대박, 초콜릿 콜라야 나는 진짜 콜라, 이것도 정말 좋아 맞아, 그러니 우리는 둘다 운이 좋네 근데 내가 먼저 내 콜라를 먹어도 될까? 어쨌든 초콜릿으로 만든 콜라는 정말 흔치 않은 거니까 음, 이거 내 생각보다 훨씬 맛있는데 병 안에 뭐가 들었어? 거기도 초콜릿이야? 음, 근데 액체야 액체지만 그래도 맛은 있네. 네가 지금 내 초콜릿 딥스를 봤어야 하는데. 하지만 액체 초콜릿을 다 마시는 건좀 심심해. 뭔가 색다른 게 있으면 더 재미있을 텐데. 예를 들자면 초콜릿 파펫 같은 거. 그래 바로 그거야. 잘안될 거야. 그건 불가능해. 그래? 내 생각에 넌 그냥 셈 되는 거야. 왜냐하면 봐봐 벌써 다 됐어. 내눈 앞에서 이 초콜릿 파펫이 만들어졌다고. 먹어봐야지. 오 너무 맛있다. 안 됐어, 넌 이걸 못 먹었으니까. 하나도 안 아까워. 네 생각에 난 맛있는 파피을 만들 수 없을 것 같아? 쉽다고? 음. 너 지금 내가 콜라로 파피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하지? 틀렸어. 이건 가장 멋진 파피이될 거야. 게다가 콜라는 초콜릿처럼 빨리 얼테니까. 이렇게 다 됐어. 이제 나도 맛있는 파피이 생길 거야. 네가 그걸 꺼내서 나한테 보여주기 전에는 못 믿어. 쉽지 그냥 이틀에서 떼어내기만 하면... 어떻게 되려나 아... 무슨 짓이야? 왜 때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미안해, 화내지 말고... 봐봐, 어떤 팥빛이 만들어졌는지... 와... 정말로 맛있어 보인다. 나도 먹어봐도 돼. 먹어본다고? 그럼 당연하지, 맘에 들 거야! 네가 내 파피스 핥아먹는 동안 난 빨리 네 초콜릿 파피스 먹을 거야. 그래 네 말이 맞았어. 이거 정말 너무 맛있다. 마음에 들어. 친구와 나눠 먹을 줄 안다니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도와주 제발 알았어. 진짜로 도와줄 시간이네. 어차피 파피스는 더안 남았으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도둑놈아. 왜 그래 그냥 장난한 걸 가지고 난세 이건 아이폰이야 신 모델이라고 나 이거 엄청 가지고 싶었는데 어떻게 했지 나도 아이폰이야 그런데 왠지 색깔이 이상하네 갈색 아이폰이 있는 줄은 몰랐네 아 맞아 이건 초콜릿이잖아 우리 둘다 운이 좋다 너는 또 굉장히 맛있을 테고 그래, 얼른 확인하고 싶어. 얼마나 이 아이폰이 맛있을지, 왠지 느낌이 환상적인 맛일 것 같아. 음, 먹어볼까? 대단한 맛일 거야. 내 생각에는 많이 맛있어 보이는데, 음, 넌 이런 걸못 받아서... 참, 네 진짜 아이폰은 어때? 음, 나쁘지 않아. 음, 이 아이폰 덕분에 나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 봐봐. 난 맛있게 상위에 나타나게 할수 있어. 와, 진짜로 그러네. 한 번에서 됐으니까 더 해도 될 거야. 너 나랑 맛있는 걸 나눠 먹을 생각은 없어? 공짜로 얻은 거잖아. 싫어. 나만 먹기도 모자라. 자, 하나만. 응? 아, 난 바퀴벌레는 안 먹을 거야. 디아나가 해결하라고 해야지 디아나 받아 이걸로 맛있는 걸 만들어 싫어 바퀴벌레 살려줘 저리가 이런 이거 너무 역겨워 드디어 사라졌네 이젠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야 안돼 안돼 저리가 제발 나 죽을 것 같아 나좀 잡아줘 이런 에이. 중요한 건 바퀴벌레는 더 없다는 거 그렇다면 이제 맛있는 것좀 먹을 수 있겠네 다라다에서는 언제나 이런 맛있는 챌린지를 찾을 수 있어요 초콜릿과 다양한 맛있는 것들이 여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세요.